반응이 쎈 CBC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보이그룹 방탄소년단이 미국 대중음악 시상식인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이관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톱 듀오와 톱 아티스트 상입니다. 먼저 방탄소년단은 현지 시간 일 일 미국 라스베이거스 엠지엠 그랜드 가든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십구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톱 듀오 그룹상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이매진 드래곤스, 마룬파이브, 패닉 앳 더 디스코, 댄 엔세이 등 세계적인 뮤지션들과 수상을 놓고 경합을 벌인 끝 처음으로 톱 듀오 그룹 부문 트로피 품, 트로피를 품에 안게 됐습니다. 이매진 드래곤스, 마룬파이브 등 한국에서도 정말 유명한 그룹들이잖아요. 소식을 접한 저도 실감이 나지 않는데 방탄소년단의 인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그럼 수상소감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리더인 랩몬스터의 수상소감에서는 팬사랑도 빠지지 않았는데요. 팀의 리더 랩몬스터는 Thank you 아미라고 외친 뒤 훌륭한 아티스트들과 함께 이 무대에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면서 이 모든 것은 우리가 함께 나눈 작고 사소한 것들이 있기에 가능했다. 아미 파워는 대단하다고 영어로 소감을 밝혔다고 합니다. 아, 정말 저도 아미 파워 최근에 실감했는데요. 최근 방탄소년단의 팬클럽 아미는 씨비에스에서 동해를 일본해로 오기한 부분을 수정을 하기도 했습니다. 항의를 통해서 바로잡았는데요. 이 사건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죠. 이런 걸 보면 문화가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이어서 그는 우리는 육 년 전과 같은 꿈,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같은 꿈을 꾸며 나아가자고 덧붙였는데요. 초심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두 번째로 방탄소년단은 이날 시상식에 앞서 진행된 레드카펫 행사에서 톱 소셜 아티스트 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무려 삼 년 연속이라고 하는데요. 올해 이 부문에는 방탄소년단을 비롯해 엑소, 갓세븐, 아리아나 그란데, 루이 톰린슨 등이 후보로 올랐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압도적인 표 차이로 따돌렸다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상을 받고 삼 년 연속 톱 소셜 아티스트 상을 수상하게 되어 너무 영광이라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어, 삼 년 연속 상이라니 그 학창시절 우등생이 생각납니다. 매년 상을 받는 모습 있잖아요. 뭐 빌보드 우등생이라고 표현해야 할까요?
이런 인기를 증명이라도 하듯 이번 빌보드 뮤직 어워드 시상식 내내 여러 아티스트들이 수사, 수차례 비티에스를 언급하며 팬들뿐 아니라 아티스트들에게도 열렬한 인기를 끄는 케이팝 보이그룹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다고 합니다. 글로벌 스타임을 입증한 방탄소년단의 인기, 어디까지일지 기대되는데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 소식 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인기가 고공행진하고 있는 방탄소년단, 앞으로의 일정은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방탄소년단은 레드카펫 행사 후 열리는 이천십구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세계적인 싱어송라이터 할시와 함께 전 세계 최초로 신곡 작은 것들을 위한 시의 컬러버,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최초 공개했습니다. 앞으로 있을 공연 정보로는요. 유월에 공연 계획이 두 개가 있는데요. 부산과 서울에서 열리는 공연으로 다섯 번째 앨범 머스터를 주제로 한 콘서트인데요. 예정으로는 유월 십오일부터 유월 십육일까지 부산 아시아드 보조경기장에서 열린다고 하고 유월 이십이일부터 유월 이십삼일까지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일 차 예매 응모 기간은 마감되었는데요. 이 차 예매 및 응모 기간이 삼 일에 있다고 하니 홈페이지 방문하셔서 공연 정보 얻으시길 바랄게요. 다음으로 두 번째 뉴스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일자리 창출 및 둥지 내몰림 방지를 위한 엘에이치형 공공임대상가, LH 희망상가를 올해 이백십칠, 올해 이백십칠 호 공급한다고 이일 밝혔습니다. LH 희망상가는 청년과 경력 단절 여성, 사회적 기업 및 영세 소상공인에게 시세 이하로 실수요자에게는 낙찰 가격으로 장기간 임대하는 단, 단지 내 상가인데요. 입주민 배후 수요를 갖추고 있고 임대료가 저렴해 작년 백팔십팔 호를 공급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았으며 일부 공급 유형의 경우 평균 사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올해는 남양주 별내, 평택, 고덕 등 수도권뿐만 아니라 전국 삼십육 개 지구에서 총 이백십칠 호의 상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LH 희망상가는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된다고 하는데요. 공공지원형과 일반형이 두 가지 유형으로 구분되며 각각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비율로 공급된다고 합니다. 유형별로 살펴보면 공공지원형은 청년 경력 단절 여성, 사회적 기업에게는 시세 대비 오십 퍼센트 수준이고 영세 소상공인에게는 시세 대비 팔십 퍼센트 수준의 저렴한 임대료로 공급하며 일정 자격 요건과 사업계획서 등을 심사해 입점자를 선정하는데요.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공급하는 일반형은 일반 경쟁 입찰을 통해 입점자를 선정하며 신청자가 입찰한 금액을 기준으로 임대 조건이 결정됩니다. 공공지원형과 일반형 모두 이 년 단위로 계약을 갱신하며 최장 십 년간 임대가 보장된다고 합니다. 소상공인들에게 안정적인 영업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다만 공공지원형의 경우 일부 대상에 대해서는 일정 계약 기간이 지나면 임대 조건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LH 희망상가 입점자는 창업 단계별 일 대일 맞춤형 컨설팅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엘에이치는 소상공인진흥공단과의 업무 협약을 통해 입점자를 대상으로 분야별 전문가의 사업장 방문 및 마케팅, 경영진단 등 다양한 창업 지원 서비스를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오월 중에는 남양주 별내, 성남고 등 광주 우산 등 전국 열일곱 개 지구에서 모집 공고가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LH 희망상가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LH 청약센터에 게시되는 개별 공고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오늘 화제 키워드로 오르내렸던 내용이죠. 일명 소화기 사건인데요. 부산의 한 건물에서 알몸 상태로 소화기 난동을 부린 것으로 추정되는 이십 대 여성이 경남 창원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일 부산 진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이십칠일 오전 다섯 시 사십 분쯤 경남 창원시의 한 운동장에서 숨진 채 발견된 A씨는 같은 날 오전 열두 시 이십 분쯤 부산, 부산 진구의 한 상가 건물에서 소화기 난동을 벌인 여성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경찰은 A씨가 타살 흔적은 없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국과수에 감정을 의뢰한 상태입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자정을 넘긴 시각, 자정을 넘긴 시각 부산의 한 상가 건물에서 A씨는 옥상에 신발과 옷을 벗어놓은 뒤 삼 층으로 내려와 화재 경보기를 부수고 소화기를 뿌리는 난동을 부렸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A씨는 사건 당일 부산 상가의 건물에 무단으로 들어가 오 층 옥상에 옷과 신발을 벗어두고 알몸으로 계단을 통해 건물 아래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씨씨티비에는 A씨가 사건 발생 직전 일 층에 있는 마트로 들어와 계단을 타고 건물로 무단 침입하는 모습이 찍혔는데요. 이후 A씨는 삼 층 벽면에 화재 경보기를 부수고 비상계단에 있던 소화기를 집어 들어 마구 뿌려댔고 일 층 마트에도 소화기를 뿌려 안에 있던 사람들이 놀라 황급히 밖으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일 층 마트에 있던 분들은 날벼락 맞은 기분 아니었을까요?
이렇게 한동안 난동을 부린 A씨는 알몸인 상태로 도시철도역으로 들어갔다가 지하 통로를 지나 건너편 도시철도역으로 빠져나와 그대로 달아났다고 하는데요. 경찰은 A씨가 이후 다시 옷을 입은 뒤 택시를 타고 경남 창원시로 이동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 후 경찰은 이 여성으로 추정되는 시신이 이날 새벽 다섯 시 경남 창원시의 한 운동장에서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정말 당황스러운 사건인데요. 누리꾼들은 도대체 이 여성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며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소화기 난동을 부린 여성으로 추정되는 A씨는 정신 이상 등은 앓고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누리꾼들은 수사를 종결하지 말아달라는 의견도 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당사자인 여성이 사망했기에 조사가 어려워질 전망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네 번째 뉴스입니다. 매각 작업을 진행 중인 아시아나항공이 희망휴직에 이어 희망퇴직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매각 전 경영 상태를 조금 더 양호하게 만들기 위한 방안에 돌입했다는 분석인데요. 무급휴직제에 이어 조직 슬림화에 나선 겁니다. 이일 항공업계에 따르면 최근 아시아나항공 사내 인트라넷에는 희망퇴직 신청 접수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대상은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입사자로 국내에서 근무하는 일반, 영업, 공학 서비스 직군 중 근속 십오 년 이상자였습니다. 이 희망퇴직은 이달 중순까지 신청을 받아 인사팀 심의 후 희망퇴직 여부를 최종적으로 확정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희망퇴직자에게는 퇴직 위로금과 함께 자녀 학자금 이 년간 지원 등 혜택을 준다고도 합니다. 퇴직 위로금은 이 년치 연봉을 계산해 지급한다고 하는데 개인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최대 일억 오천만 원가량의 위로금을 지급하는 셈이라고 하네요. 그렇지만 퇴직하고 나서가 참 깜깜할 것 같기도 한데요. 퇴직 후 사 년 이내 최대 이 년간 자녀 학자금 지원도 계속된다고 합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직원의 중고교생 자녀는 물론 대학생 자녀에게도 학자금 백 퍼센트를 자녀 수와 관계없이 지원하고 희망퇴직자 중 전직 창업을 원하는 사람에게는 외부 전문기관의 컨설팅도 제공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아시아나항공은 경영 정상화를 위한 자구 노력 하나로 직원들의 동참을 유도하기 위해 희망퇴직을 시행하게 됐다라고 밝혔는데요. 한편 아시아나항공은 지난달 이십구일 영업 및 공항 서비스직, 공항 서비스직, 운항관리직, 항공 엑스퍼트직, 국내 정비직 중 사무 업무 수행자 등에게 무급휴직을 통보했습니다. 조종사와 캐빈 승무원, 정비직은 무급휴직 대상에서 제외됐는데요. 무급휴직 기간은 최소 십오 일에서 최대 삼 년이라고 합니다.
아시아나항공 최대 주주인 금호산업은 아시아나항공 매각 작업에서 최대한 진정성을 갖고 신속히 매각을 추진해 올 십이월 말, 올 십이월 말까지 매매 계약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구조조정의 신호탄 아니겠나, 두렵다. 무급휴직을 통보받은 한 아시아나 항공 직원은 이렇게 하소연했다고 합니다. 사업을 축소하게 되면서 큰 변화의 바람을 맞고 있는 아시아나 항공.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지 직원들의 걱정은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 뉴스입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았습니다. 어제 근로자의 날을 이어서 어린이날, 대체휴일, 어버이날, 부처님 오신 날, 스승의 날 등 휴일과 행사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저는 오월만 되면 설레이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행사들이 많아서 그런가? 주변에는 워라벨 챙기기 좋겠다는 얘기들도 하는데요. 특히 어린이날인 오일이 일요일이어서 실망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육 일이 대체 휴일이니까 실망하지 마시고요. 또 여름에 들어서는 입하라고 하는데요. 달력만 봐도 설레이네요. 그래서 계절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오월의 축제 일정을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서울 근교 여행지인 일산 호수공원에서 열리는 고양 일산국제꽃박람회 소개해드릴게요. 다양한 테마별 정원들과 칠만 송이가 넘는 각색의 튤립들이 피어 있어서 다채로움을 느낄 수 있다는데요. 실내 전시와 야외 전시가 나뉘어 있을 만큼 다양하다고 합니다. 또 코너, 코너마다 나라별 느낌을 잘 살려서 표현된 작품들 덕분에 이색적인 아름다움 또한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 사진들을 봤는데 참 다양한 꽃을 활용한 작품들이 많아서 볼거리가 많겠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포토존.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정말 저도 가고 싶은데요. 그렇다면 이 박람회 일정은 어떻게 될까요? 고양 일산국제꽃박람회 일정은 사월 삼십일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라고 하는데요. 평일은 오전 열 시에서 오후 일곱 시까지이고 주말은 한 시간 빠르게 개장해서 오전 아홉 시부터 일곱 시까지라고 합니다. 또 열리는 기간 동안 장미 주차장이 임시 주차장으로 쓰이고 휴일에는 까치 주차장이 쓰인다고 하는데요. 임시 주차장에서는 꽃 박람회장까지 무료 셔틀버스도 운행한다고 합니다.
셔틀버스 참 편리하겠는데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실 공원 걷다 보면 나중엔 다리가 아파서 걷기가 싫어지잖아요. 그런 점들을 배려한 축제라고 생각되네요. 네. 두 번째 축제로는요. 너무 유명한 축제인데요. 롯데월드 불꽃축제입니다. 서울 송파구에 있는 롯데월드 타워 및 석촌호수 일대에서 밤하늘을 수놓을 불꽃축제가 성큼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더 화려할 것이라는 예상들이 많은데요. 일정으로는 오월 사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예정돼 있다고 합니다. 입장료도 따로 없는 행사여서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또 많은 인파를 피해 관람할 수 있는 꿀자리는 어디일지 미리 추측하는 누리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인지 불꽃축제 명당도 관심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정보로는 한강 유람선, 뚝섬 유원지, 올림픽대로 인근, 올림픽공원, 멀리는 대모산까지 여러 군데에서 불꽃축제를 관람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세 번째 축제 소개인데요. 이번에는 모터쇼입니다. 도심 속 친환경차 모터쇼 이브이 트렌드 코리아 이천십구가 개막했는데요. 장소는 코엑스라고 합니다. 오월 이일부터 오월 오일까지 사 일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올해로 이 회째 열린 이브이 트렌드 코리아는 친환경차 수요가 급증하는 글로벌 추세에 맞춰 전기차 민간 보급 확대와 전기차 문화 대중화에 적극 기여하기 위해 마련한 박람회라고 하는데요. 친환경차 전시부터 시승과 구입 정보까지 관련 정보를 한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구경하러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올해 전시회는 포르쉐 코리아가 메인 스폰서로 참여하고 현대 기아차를 비롯해 한국지엠과 한국닛산, 북경자동차, 마스터자동차 등 완성차 브랜드를 포함해 총 사십팔 개 업체가 부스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메인 스폰서인 포르쉐 코리아는 전기차 콘셉트 미션 이를 국내 최초로 공개한다고 하는데요. 신형 카이엔 E 하이브리드와 파나메라 포 이 하이브리드 중 주요 친환경 모델도 전시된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 숙제, 축제 소식입니다. 마지막 축제 소식은요. 일박 이일 정도의 계획을 잡으면 좋을 것 같은 지역 축제인데요. 영남 황매산 철쭉제입니다.
일정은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영남면 둔내리 황매산 공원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 철쭉제는요, 삼 대 봄, 봄꽃 축제로 손, 손꼽힐 만큼 아름다운 장관을 자랑하는데요. 해발 구백 미터 지점에 펼쳐진 철쭉 군락지에 오르면 진분홍, 어, 진분홍빛으로 뒤덮인 천상화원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금강이라고 불리는 이 황매산은 산 정상의 철쭉 군락지까지 도로도 잘 포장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참 접근이 편리하겠죠. 노부모나 어린아이를 동반한 가족이 함께 봄나들이 나서기 좋겠습니다. 작년에는 무려 육십만 명이 방문했다고 합니다. 또 머그, 머그컵 만들기, 사진 찍어주기 등의 다양한 체험과 행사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소중한 추억 만들 수 있겠습니다. 합천 영상 테마파크도 참 명물인데요. 다가오는 휴일에 계획 잡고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외에도 서울에는 밤도깨비 시장축제 등 먹거리 축제도 다양한데요. 좋은 날씨와 연휴 그냥 보내지 마시고 가정의 달 오월 소중한 사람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알찬 내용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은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다섯 시 라이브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반응이 쎈 CBC뉴스 최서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